이자율에 관한 상식 다섯 가지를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식. 한 시점에 여러 개의 이자율이 존재한다. 우리가 이자율이라고 할 때 단일한 이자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이자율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한 사람 혹은 기관이 다른 사람 혹은 기관에게 돈을 빌려줄 때 이자율이 정해집니다. 그런데 누가 돈을 빌리는가에 따라 이자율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자율은 여러 가지가 존재하게 되죠. 이때 돈을 빌리는 사람의 신용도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신용도가 높은 사람은 낮은 이자율로 돈을 빌릴 수 있지만 신용도가 낮은 사람은 높은 이자율을 부담하게 됩니다. 사람마다 신용도가 다르니까 이자율도 여러 개가 생깁니다. 돈을 빌리는 사람의 신용도는 중요한 반면 돈을 빌려주는 사람의 신용도는 이자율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점도 기억해야 합니다. 돈을 빌려간 사람이 결국 약속한 대로 돈을 갚을 수 있을지가 중요한 것이지 돈을 빌려준 사람의 신용도는 아무 영향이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똑같은 두 사람 간의 대출 계약이라도 돈을 얼마나 오랫동안 빌려주기로 했는지에 따라 이자율이 달라집니다. 단기 대출 계약도 있고 장기 대출 계약도 있고 이자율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 이자율이 나타나게 됩니다. 두 번째 상식. 차입자의 신용도가 낮으면 이자율이 높아진다. 돈을 빌리는 사람, 즉 차입자의 신용도가 중요하다는 말을 앞서 했는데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신용도가 낮을수록 이자율이 높아집니다. 신용도가 낮다는 것은 돈을 갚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돈을 빌려주는 사람이 더 많은 위험을 감수하기 때문에, 즉 약속한 대로 돈을 돌려받지 못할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그 위험에 대한 보상으로 더 높은 이자율을 요구하게 됩니다. 높은 이자율은 높은 위험에 대한 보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때 말하는 높은 보상이란 건 수학적 기대값이 높다는 것이지 반드시 많은 이자를 받게 된다는 건 아닙니다. 이자율은 높아지지만 약속된 이자를 돌려받지 못할 가능성도 커지기 때문에 운이 나쁘면 큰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받게 될 돈의 수학적 기대값이 높다는 것이지 꼭 많은 돈을 받게 된다는 건 아니라는 점에 주의해야 합니다. 많은 돈을 받게 되는 게 분명하다면 위험이 높다는 말을 하지도 않겠죠. 세 번째 상식. 장기 대출의 이자율이 단기 대출의 이자율보다 높은 게 보통이지만 항상 그렇지는 않다.
보통은 장기 대출의 이자율이 단기 대출보다 높습니다. 대출 기간이 길어지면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위험이 높다고 할 수 있죠. 앞서 말한 것처럼 높은 이자율은 높은 위험에 대한 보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 대출 이자율이 단기 대출 이자율보다 항상 높은 것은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 서는 돈을 빌려주는 대출자가 단기 대출보다 장기 대출을 선호할 수도 있습니다. 미래의 이자율이 하락할 가능성을 우려하는 경우가 그렇습니다. 장기 대출을 하면 현재의 이자율을 오랫동안 받게 되는데 단기 대출을 하면 나중에 새로 정해지는 이자율을 받게 되고 이 이자율이 현재 이자율보다 낮으면 손해겠죠. 이런 상황을 우려한 대출자는 장기 대출을 선호할 수도 있고 그러면 장기 대출의 이자율이 단기 대출의 이자율보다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미래에 대한 전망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장기 이자율이 높을지 단기 이자율이 높을지에 대해 단정적으로 말할 수는 없습니다. 장기 이자율과 단기 이자율을 비교할 때는 이자율을 연율화하여 비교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삼 개월 이자율이 사 퍼센트이고 육 개월 이자율이 칠 퍼센트라고 해보죠. 이 수치는 연율화하지 않은 수치라고 해보죠. 이 수치를 그대로 비교해서 육 개월 이자율이 삼 개월 이자율보다 높다고 말하면 틀린 말입니다. 이 수치를 연율화해야 합니다. 연율화하지 않은 삼 개월 이자율 사 퍼센트를 연율화하면 일 더이가 사 퍼센트, 즉 일 점 영사를 네 번 곱한 후 이를 빼서 십칠 퍼센트를 얻게 됩니다. 일 점 영사를 네 번 곱하는 건 일 년이 십이 개월이고 삼 개월이 네 번 들어가기 때문이다. 연율화하지 않은 육 개월 이자율 칠 퍼센트를 연율화하면 일 더하기 칠 퍼센트, 즉 일 점 영칠을 두 번 곱한 후 이를 빼서 약 십사 점 오 퍼센트를 얻게 됩니다. 일 점 영칠을 두 번 곱하는 건 물론 일 년에 육 개월이 두 번 들어가기 때문이죠. 이렇게 계산해 놓고 나면 삼 개월 이자율은 십칠 퍼센트로 육 개월 이자율 십사 점 오 퍼센트보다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상식. 이자율은 시간이 흐르며 계속 변한다. 이자율은 시간이 흐르며 계속 변합니다. 지금 특정 대출의 이자율이 삼 퍼센트라고 하더라도 일 분 후에 비슷한 계약을 체결하려 할 때 삼 점 일 퍼센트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한 시점에 여러 개의 이자율이 있는데 각 이자율이 시점마다 바뀌기 때문에 여러 이자율을 여러 시점에 기록하면 이자율의 개수는 훨씬 더 많아지겠죠. 이들 이자율을 정리하려면 이 차원 행렬이 필요합니다. 스프레드시트에 이를 기록하는 걸 생각하면 하나의 행이 하나의 시점을 담고 하나의 컬럼이 한 종류의 이자율을 담도록 정리할 수 있습니다. 차입자의 신용도별로, 대출 기간별로, 그리고 시간별로 이자율을 기록하는 걸 생각하면 이 차원이 아니라 삼 차원 행렬이 필요합니다. 스프레드시트에 이를 담으려면 조금 복잡해지겠죠. 실제 이자율 데이터를 분석할 때는 이런 문제들도 고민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상식. 여러 이자율은 시간이 흐르며 대체로 같이 움직이지만 항상 그런 것은 아니다. 시간이 흐르며 여러 이자율은 대체로 함께 움직이지만 항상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러 대출 계약이 대체제이기는 하지만 완전 대체제는 아니라는 점을 생각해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 년간 자금이 필요한 사람이 십 년 대출에는 관심이 없을 수 있고 정부에 자금을 빌려주려는 사람은 기업에 돈을 빌려주는 데 관심이 없을 수 있습니다. 경제 상황이 바뀔 때 여러 이자율이 다 같이 올라가거나 다 같이 내려가는 게 보통이지만 항상 그런 것은 아닙니다. 통화정책을 생각해 보아도 그렇습니다. 한국은행이 통화정책을 통해서 단기 이자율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거시경제학에서 배웠는데 그렇다고 해서 한국은행이 장기 이자율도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장기 이자율은 단기 이자율과 같이 움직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